우리 집 공기 생각보다 더 위험할 수 있어요. 여러분 혹시 빨래 말릴 때 쓰는 그 기계 있죠? 그게 돌 때마다 우리 집 공기 속으로 눈에 안 보이는 섬유 먼지가 엄청 나오고 있다는 사실 알고 있었나요? 한번 돌릴 때 나오는 양이 생각보다 꽤 많아서 이게 집안 공기질 떨어뜨리고 몸속에 들어가면 염증 반응 일으킬 수도 있다니까. 저도 진짜 놀랐어요. 특히 필터 청소 잘 안 하면 그 먼지가 더 잘 새어나온다고 해서 집마다 상황은 다르지만 관리 습관이 되게 중요하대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냐면요. 일. 건조기 돌릴 때 창문 살짝 열기. 먼지가 공기 중에 오래 안 떠다녀요. 이. 필터 응축수통은 매번 청소. 이거 하나만으로 미세섬유 확 줄어요. 삼. 정기적으로 건조기 내부 먼지 제거. 숨은 곳에서 새는 먼지 막는 효과. 사. 가능한 날엔 자연건조 병행. 공기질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. 오. 집먼지 많은 날엔 공기순환 꼭 하기. 특히 작은 집일수록 효과 커요. 집안 공기 진짜 작은 습관들이 건강을 바꿔요. 이런 생활 건강 지식 매일 쉽게 챙기고 싶다면 놓치지 않게 꼭 구독 눌러주세요. 여긴 건강뿜뿜이에요.